여기는 어디?
인덕대학교 건축학과. 자, 저희는 오늘 덕관 투어를 하러 왔는데요. 한번 가시죠.
가보시죠.
자, 여기는 3층 308호 설계실인데요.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는 이제 건축학과 학생들이 설계를 주로 하는 강의실입니다. 이렇게 모형도 있고요. 패널도 있네요.
여기는 3층 밀월형 실습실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설계를 하고 있고 3학년들이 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프린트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주로 도면을 뽑거나 작업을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환경입니다.
여기는 덕관 4층 캐드실인데요. 캐드, 스케치업, 포토샵, 일러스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배우는 공간입니다.
다음 강의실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는 건축의장실인데요. 1학년 친구들이 건축의장을 배우는 곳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잘했네요.
너무 잘했죠? 감사합니다. <laughs> 유나씨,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이제 덕관 4층 건축학과 과사무실입니다.
자, 앞으로 따라오시면은요. 여긴 어딜까요?
408이요.
여기도 308과 마찬가지로 설계를 하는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똑같이 생겼으니까 보는 거 패스할게요.
어?
여기서 조용히 해야 돼요.
조용히 조용히. 여기는 이제 교수님들이 연구하는 공간이 있으니까.
여러분, 덕관 투어 어떠셨나요?
인덕대학교 건축학과 오고 싶죠?
건축할 땐 인덕어때!
인덕어때!
올 봄에 설계 어때, 밤샘 어때, 가든 어때, 올 봄에 캐드 어때, 맥스 어때, 모형 어때, 설계할 때 인덕 어때, 설계할 때 덕관 어때. 여러분, 때가 됐어요. 취업도 되고 4학년까지 인덕대 건축학과로 가자!
좋아!